아니 나도 신분 상승 하나요? 아니 집 있다 가나요? 없는 사람들 먼저 좀 챙겨주고 싶어서 우리 전투력 육만, 칠만, 팔만 형들 좀 올릴 수 있게 내가 뭐라도 좀 지원해주고 싶네요. 형 캐릭 가져가서 할래. 어? 저 부주는 못해요 형님. 제가 그래도 또 ambassador인데 제 캐릭 키우고 있는데 제가 또 이게 부주를 하기가 좀 그래요 형님.
형 일이 바빠져서 너 가지라고.
사대장 형님 십오만이 넘거든요? 그냥 준다고요? 저 막 캐릭 사고 이렇게 못해요 형님.
그냥 준다니까?
어? 형님 그 제가 진짜 이게 사람을 사람을 못 믿어서 그러는 건 아니고요 형님. 너무 그 감사하고 그런데 혹시 <clears throat> 그 인증도 그럼 다 제 걸로 바꿔주시는 거 맞나요? 아 이게 제가 옛날에 그런 적이 있거든요. 제가 히투투 하다가 어떤 형님이 캐릭을 줘가지고 제가 거기 오천을 썼는데 갑자기 가져가신 분이 계세요. 그 아니, 아니죠 형님? 아니요 잠깐만요 형님. 제가 카톡 드릴게요. 계정 정보 한번 보내주시겠어요? 접속이나 해볼게요. 그럼 일단 제가 뭐 이렇게 가릴 처지는 아닌데 그래도 한번 접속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오, 그 계정을 정리하면 형님 그래도 그 천만 원은 넘게 나올 건데 그거를 이런 날이 오늘 안 그래도 꿈자리가 좋았거든요. 아니 패키지도 사주신다고요? 아 형님 제가 할게요. 예, 아이 안 돼 있으면 아, 일단 폰으로는 인증 따지 말아야겠다. 이거 결제 폰으로만 되잖아. <laughs> 아니 나도 신분 상승 하나요? 아니 집 있다 가나요? 진짜? 자, 딱 말하는데 계정 바꾸면은 이 말부터 할게요. 야 김다정 따라와. 호라이즌 기지로 와. 와 여러분 이게 <clears throat> 이런 날이 오네요. 그냥 천만 원 후원 받는 거야. 그래서 일단 접속해봤습니다. 와 이거 진짜 맞나요? 십오만 삼천. 클래스가 인포서 사이퍼. 아 다시 한번 우리 사대장 형님 감사합니다. 제가 이제 어 일 인분은 할 수 있겠네요. 근데 캐릭 내시를 너무 야무지게 올려놓으셨어. 나 진짜 이거 이거 거의 만만이 형급이거든? 진짜 야무지게 하셨어. 와 사냥의 달인도 있다. 아니 얼마 쓰신 거지? 돈 되게 많이 쓰셨을 것 같은데? 그리고 국가카드. 야! 졸업. 국가카드 졸업이고요. 메모리 칩도 기가 막히고요. 와 무기공격력 저항으로 와 잘 박혔다. 와 저 제 과금력으로는 못하거든요. 일단 올 전설 맞추는 것도 기가 막힌 거예요. 완전 핵과금러들처럼 올 공공공 방방방 막 그렇게 할 거 아니면 맞춰야 될 거 맞춰놓고. 와, 와, 감사합니다 형님 진짜. 형님처럼 과금은 못하지만 정성껏 키우겠습니다. 정성껏. 누가 되지 않게. 아무리 빠꼬미로 키웠다고 해도 형님들 돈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쓴 게 느껴지지 않아요? 내가 좀 도와줄게. 와, 아, 감사합니다. 그니까요. 아, 내가 몸복이 있어서 또 이러, 이렇게 됐을까, 항상. 그니까 언제나 만만이 형이랑 같이 있다 보면 만만이 형 팬분들, 만만이 형 지인분들이 저를 항상 이렇게 도와주십니다. 예, 저는 제가 만나서 할게요. 난 이 프리셋도 너무 좋아. 야, 프리셋 기가 막히다, 기가 막혀. 형도 강하게 해줄게. 뭐 해주면 되냐? 어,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시오, 형님. 네, 그거면 됩니다.
지노와 함께라면 모든 순간 특별해. 하나가 돼 그의 매력에 빠져.